네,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이제 틱택토. 틱택토는 이제 삽목이라고 불리거든요. 왜 삽목이냐면 오목처럼 이렇게 세 줄을 먼저 만들면 승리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5를 하면 승리를 하겠죠. 이거는 이제 자바스크립트 강좌할 때 했었던 건데 이거를 React로 만들어 보면서 저희가 useReducer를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일단 useReducer는 뭐냐면 이게 hooks가 들어오면서 React에 hooks가 생기면서 뭐 다양한 hook들이 생겼죠. useState, useEffect 뭐 이런 hook들이 생겼었는데요. 그 중에서 좀 재밌는 게 useReducer라는 게 생겼는데 이게 Redux 아시죠? 예. React에서 Redux를 거의 그대로, Redux의 이제 핵심 부분이 reducer인데 그 부분을 그대로 들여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이거를 들여왔나 생각을 해봤더니 Redux를 만든 그 댄 아브라모브가 공식적으로 React 이제 팀에 합류를 하면서 뭔가 입김을 작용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useReducer를 배우면 React에서 이제 Redux랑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또 이걸 많이 물어보시던데 useReducer를 쓰면 그리고 나중에 배울 Context API까지 같이 쓰면 Redux를 대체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제 더 이상 Redux를 안 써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대체하기는 좀 힘들고 이제 소규모 앱에서는 굳이 Redux라는 거창한 라이브러리를 쓸 필요 없는 소규모 앱에서는 useReducer랑 Context API 조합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규모가 큰 앱이면 결국은 이제 또다시 Redux를 쓰게 돼요. 왜냐면 그 useReducer랑 Context API 걔네 둘만으로는 비동기적인 작업을 할 때 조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다시 Redux를 쓰게 되지만 일단 간단한 거 만들 때는 useReducer랑 Context API 이 두 개의 조합으로 충분히 Redux를 어느 정도 흉내를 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간이 무려 한 달 전인데 그때 로또 추첨기 만들어 보면서 기본적인 폴더 구조랑 webpack 설정들 이렇게 잡았었잖아요. 네, 이 부분들 이거를 이제 틱택토에 맞게 좀 바꿔서 제가 이렇게 HTML 부분, 저희가 이제 테이블을 주로 코딩을 할 거기 때문에 테이블에 미리 CSS를 적용을 해놨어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만 이제 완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이제 틱택토 js, 이게 삽목 그걸 만드는 거예요. JS가 아니라 JSX로.
틱택토 틱택토. 이게 이번부터는 그 테이블을 저희가 하다 보니까 테이블에서 이제 테이블의 구조가 이제 테이블 안에 뭐 thead, tbody, tfoot가 있죠. 근데 얘네 셋은 생략을 해도 되니까 예, 테이블 안에 이제 tr들이 있고 tr이 이렇게 row죠. 가로 행들. 그 안에 이제 또 td, 예, 테이블 그 셀들이 있죠. 그런 구조라서 이제 component가 좀 잘게 나눠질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서 return, 네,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일단 아까 보셨다시피 이런 테이블 구조와 여기 밑에 누가 승리했다 이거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테이블이라는 거를 하나의 component로 하고 이제 이 안에 tr을 하나의 component, 그 다음에 이 안에 td를 또 하나의 component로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아, 에릭님이랑 현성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대충 구조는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가 테이블 component랑 tr component tr.jsx 하고 그 다음에 td component, 예. 이렇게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하나씩 만들어 보면 import react from react. 예, 제일 작은 거부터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작은 거부터 만들어서 쌓아 올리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td들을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td들이 모여서 그 tr이 되죠. 복사해도 되겠다. 예, 얘들이 모여서 이렇게 tr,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tr들이 모이면 테이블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좀 쪼갤 수 있는 단위로 최대한 쪼개주셔야지 나중에 성능 최적화할 때도 React 하실 때 성능 최적화할 때도 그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이렇게 최대한 component별로 이렇게 쪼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테이블을 불러와서 테이블, 그 다음에 테이블뿐만 아니라 저희는 결과창이 하나 있어야 되죠. 네, 이런 식으로 winner로 하죠. Winner. 네. 누군가가 이기면 그 사람의 승리, 딱 이렇게 할 거고요. 팀은 이제 O팀과 X팀이 있어서 서로 한 번씩 그 턴을 번갈아 가면서 하게 돼요. 먼저 O를 클릭 이렇게 딱 찍고 그 다음 사람이 X인 사람이 그 다음에 하나 두고 그 다음에 O 다시 하고 X 하고 이렇게 해서 이길 때까지. 근데 실제로는 틱택토는 이렇게 3 곱하기 3 환경에서는 절대로 아무도 승자가 될 수가 없어요. 예. 최선의 경우만 선택하면 절대로 승자가 나올 수 없는 게임이긴 하지만 일단은 예제가 간단하기 때문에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winner는 보통 여기다가 useState 많이 썼죠. useState 많이 써서 useState에서 winner가 처음에 없고 승자는 처음에 없고 나중에 set winner로 승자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턴, 턴이 계속 바뀌죠. 처음에는 O턴이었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X턴으로 바뀌고 이런 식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있을 만한 게 또 state로 될 만한 게 여기 const table data. 저희가 3 곱하기 3 테이블이잖아요. 그래서 2차원 배열로 3 곱하기 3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2차원 배열 안에 3개가 있고 그 3개 안에 또 3개가 들어있으면 이제 얘를 렌더링하면 저희가 이렇게 이러면 3 곱하기 3이 나중에 나올 거예요. 이거는 지금 실제로 렌더링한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지금까지 state들을 많이 나눠서 이런 식으로 코딩을 했었죠. 근데 이게 문제가, 예를 들어 저희가 지금 이 component 구조를 한번 잘 봐보세요. Component 구조가 지금 틱택토 아래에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 아래에 tr이 있고 tr 아래에 td가 있죠. 이렇게 구조가 4단으로 되어 있어요. 틱택토, 테이블, tr, td. 그런데 저희가 이제 실제로 클릭하는 거는 이 td들이죠. 예.
State는 가장 위 부모인 틱택토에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예, 실제로 저희가 클릭하는 애들은 TD예요. 이게 간격이 엄청 떨어져 있죠. 중간에 테이블이랑 TR이 껴있잖아요. 그러면 간격이 엄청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전달을 해주려면 저희가 틱택토에서 TD까지 데이터를 이렇게 테이블 거쳐서 TR 거쳐서 TD까지 이렇게 두 번을 더 거쳐야만 TD로 전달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전달해줘야 될 것들이 이런 set winner, set turn, set table data, 그 다음에 winner turn table data, 이렇게 지금까지 6개가 있는데 이 6개를 다 두 번 거쳐서 전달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거 해결을 위해서 보통 context API를 쓰는데 context API는 일단 다음 시간에 다뤄볼 거고, 오늘은 이 state 자체의 개수를 줄이는 그 useReducer를 한번 써볼 거예요. 네. 이렇게 state가 지금 점점 계속 늘어나면 이 state랑 state를 바꾸는 set state 있죠. 걔네들의 쌍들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을 뭐야, 예. 이제 state가 많아지면 그러니까 관리가 좀 힘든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그 set state 같은 거 TD 같은데 넘겨줄 때도 넘겨줄 게 너무 많고 해서 이거를 useReducer로 하면 딱 하나의 state랑 하나의 set state로 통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useReducer라는 거를 쓰는 거고요. 그래서 useReducer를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제 얘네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고 const state dispatch는 useReducer가 되는데, 저희가 이 useReducer에는 첫 번째에 reducer를 넣어줄 거고 두 번째에는 initial state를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자가 있는데 세 번째 인자는 지연 초기화, 예, lazy initialize라고 해서 지연 초기화인데 이거는 거의 안 쓰고, 예, 그러니까 복잡해질 때나 쓰고 일단은 이 reducer랑 initial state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래서 일단 이 initial state는 저희가 만들었던 state들을 다 이렇게 묶어두면 돼요. winner는 일단 처음에 없고, 그 다음에 turn은 5고, table data는 아까 그 3 곱하기 3 2차원 배열이죠. 네. 그 다음에 reducer는 함수예요. 함수. 그 배열의 reduce 함수 들어보셨나요? 배열의 reduce 함수처럼 뭔가를 이렇게 줄인다 그런 뜻인데, 이렇게 state action, 네. 이렇게 두 개의 그 인자 매개 변수를 받고요. 여기서 이제 reducer 안에서 이제 저희가 이 state를 어떻게 바꿀지를 적어주는 거예요.